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틱토커 여러분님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25년도 8월 1일입니다. 드디어 이제 삼복더위에 초복과 중복이 있는 7월달이 지나고 이렇게 어느덧 8월달로 접어들었습니다. 오늘 금요일이고요. 저녁 7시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오늘이 13일째 되는 날입니다. 이제 213일째 되는 날. 이렇게 해가 지는 맞은편에 뭉게구름이 이렇게 떠 있고요. 그리고 건너편에는 이렇게 지금 해가 저녁 노을이 이렇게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멋지죠? 이런 구름은 오늘 노을이 예쁠 것 같기도 한데 지금 네, 노을이 예쁠 것 같기도 합니다. 지금 나름대로. 그래서 지금 노을이 어떻게 될지 몰라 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바람 쉬면서 이렇게 산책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보이는 산 이름은 뾰족산은 서산의 황금산이라고 하는 겁니다. 황금산. 쯤에서 이렇게 또 예, 가로로 이렇게 하늘이 이렇게 지금 물들고 있는 모습.